연탄 나르고 왔어?
핑크네. 피부는 핑크핑크하네. 아유, 이쁘다. 그래도 이쁘네.
이거 색깔 봐라.
키가 작아나네. 아이고, 그지?
빨리 목욕. 목욕하자. 목욕하자. 싫대. 간다. 아리, 수건 갖고 와. 갖고 와, 빨리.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리, 신상 타월. 안 돼! 안 돼! 비싼 거야!
샤워하자, 샤워.
못 간다, 못 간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까꿍.
좋은 생각이.
까꿍.
어, 뭐야? 여기 있어.
들어오세요.
아, 또 의심하다가 갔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손님 입장.
쟤 잡았당. <laughs> 난리야. 뭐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누가 보면은 강인 줄 알아. 아우, 냄새야. <laughs> 아우, 꽃인데.
눈이 동그래졌다.
어, 안 먹어?
못 봤나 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언니, 시원합니까? 어이구야, 다부진 가슴팍.
자, 빨래 시작.
겨드랑이. 벅벅벅벅벅.
끄아! 콩자반.
이티 같네.
<laughs> 웃는다.
모자 씻는 것 같다.
보자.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자유를 찾는 물개? 그렇지. 아유, 시원해. 알아서 다 한다, 그지? 금키옷 같아. 가만히 있는데? 콩자반 반죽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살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다람쥐 볼 같다. 먹이 잔뜩 저장하는.
왜 이렇게 두껍지, 이거? <laughs> 에? 뭐라고? 생지 같아.
두더지 같아. <laughs> 이 모양이. <laughs> 너무 웃긴다.
야, 기다려.